안녕하세요. 임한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영어 한 문장으로 원어민 발음에 가까워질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문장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Is this gonna be on the exam? 잘 읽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이 문장을 조금 더 부드럽게 읽을 수 있을까요? 실제 원어민들은 어떻게 발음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Is this gonna be on the exam?
너무 빨라서 놓치셨다고요? 한 번 더 들어보세요.
Is this gonna be on the exam? Is this gonna be on the exam? Is this gonna be on the exam?
오늘의 문장에서의 핵심은 바로 be와 on. 이렇게 문장에서 be와 on이 나란히 있는 경우에는 be on 이라고 따로따로 읽기보다는 be와 on 사이에 y 발음이 들어간 듯한 be on 이라고 읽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Be on, be on. 이 부분을 살려서 오늘의 문장도 읽어볼까요? Is this gonna be on the exam? Is this gonna be on the exam? 이렇게 be on이 들어간 다른 예문들도 한번 살펴볼까요? Be on time. Be on time. I like to be on my own. I like to be on my own. I'll be on vacation. I'll be on vacation. 잘하셨어요. 오늘 배운 포인트를 살려서 연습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발음 실력도 쑥쑥 올라가 있을 거예요. 스피크에서 발음 연습 꼭 해보시고 그럼 우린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